얼마 전 잎눈이 터지기 시작하더니 싱싱하게 잎사귀를 내어내고 있습니다. 쇼박쇼. 작년 겨울에 옮겨 심을 때 노심초사했는데 참 다행입니다. 기쁩니다. 나중을 위해서 아깝지만 강전정을 했습니다. 이 어린 나무가지가 자라서 수형이 잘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아휴, 살았네. 추운 겨울에 옮겨 심느라고 뿌리가 얼어 죽을까봐 낮에는 부직포를 열었다가 해 떨어지면 부직포로 흙을 덮고 겨우 내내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 앉은 자세로 보고 있는데요. 지금 좀 보기 흉하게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왜 그런 거 하니, 보시다시피 여기가 먼저 사시던 어르신이 이 공구리를 다 쳐놨거든요. 공구리를 까냈는데요. 까내봤자 이 황토가 아주 밀실하잖아요. 그래서 물이 안 빠집니다. 그래서 얘가 성목이 돼서 그냥 무럭무럭 자라게 되면 뿌리 내릴 높이가 얼마 안 되고, 뿌리를 내려봤자 물 빠짐이 안 좋아서 과습으로 죽을까봐 좀 높게 잡았거든요. 근데 얘가 뿌리의 밑바닥이 사실 요 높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흙을 이렇게 높게 마치 봉분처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추운 겨울에 이 흙이 얼마나 보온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해서, 그래서 노심초사 했던 거죠. 한 가지 걱정되는 것은 이제 태풍이 불 때 여기 횟가닥 넘어갈까봐 그게 걱정이 되는데, 그건 그때 가서 뭐 지지목을 설치해 준다거나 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고, 일단은 이걸 평탄화 작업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잡초도 좀 뽑고요. 여기 돌들을 이렇게 제가 쌓아놨잖아요. 쌓아놓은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담쟁이를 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담쟁이 삽수 작업도 오늘 할 겁니다. 이게 원형인데 상식적으로 하게 되면은 정중앙에다가 나무를 심어야 되잖아요. 한쪽으로 치우쳤죠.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이제 온실을 지을 건데, 온실에서 딱 나오면 여기가 정면입니다. 저쪽보다 여기를 좀 넓게 잡은 거죠. 여기 특별하게 좀 더 꾸미려고 합니다. 정중앙에 있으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냥 나무만 심은 게 아니라 하나의 원칙, 자연순환 방식으로 밑에 통나무 깔고 나무까지 흙, 나무까지 흙, 나무까지 흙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부식토도 뿌려주고 낙엽도 넣어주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200평 대지 안에서 나오는 흙은 보시다시피 척박한 그 황토, 물빠짐도 형편없는, 영양가도 별로 없는 그런 황토가 전부인데요. 군데군데 지렁이들이 보입니다. 아까 금방 사라졌네. 아이고, 여기 있다. 네, 흙이 점점 건강하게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금방 있었는데 여기 있잖아요. 토지를 개선하는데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 느린그린 프로젝트가 추구하는 것은 유지관리가 용이한 나만의 안식처거든요. 거름 주고 농약 치고 영양제 주고, 그러다 보면 자가치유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정원이 목표가 돼버리는 그런 왜곡된 현상들이 벌어지고 나중엔 지쳐 떨어지게 됩니다. 저기도 있네. 네, 여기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정원 관리하느라고 그게 처음에는 반짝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1년, 2년, 3년, 4년 계속 지내다 보면 그 정원 관리를 흥미도가 뚝 떨어지게 되면 스트레스 거리가 되거든요. 시골에 내려와서 자연과 더불어서 전원생활하는 그 본질, 이 자가치유는 그 본질은 실종돼 버리는 이 기이한 현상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걸 감안해서 유지관리를 최소화하는 그런 자연순환으로 느린그린은 나만의 안식처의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게 번거로울지 모르지만 장기적인 안목에서는 다 그런 취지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게, 유튜브 보면은 정원 가꾸기, 구체적으로 말하면 주로 원예 쪽이죠. 조경보다는. 이제 그러한 컨텐츠들이 부쩍 요즘 많은데요. 그분들은 그 유튜버입니다. 요즘 새로운 신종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 원예 분야의 그 작가분들입니다. 블로거이기도 하고 유튜버이기도 하고 크리에이터이기도 합니다. 그분들은 그 메이저 식물원 같은데 초청을 받아요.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은 이제 파워 블로거 그런 급으로 대우를 받는 거죠. 그 착시 효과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분들은 나 같은 평범한 일반인들이 아니에요. 보기는 좋죠. 하고 싶고 부럽기도 하고. 근데 그것도 1, 2년이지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들은 다 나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제 말의 뜻을 곡해하실까봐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 꽃나무 가꾸는 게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 왜 시골에 내려왔으며 왜 전원생활을 하려고 하는 거냐. 힐링, 치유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치유하려고 내려온 거 아닙니까? 마음이 편안해야죠. 몸이 편안해야죠. 그 외래수종 꽃나무들이 요즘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는데 원예 분야의 메이저 업체들이 해외에서 새로 개발된 그런 품종들을 자꾸 들여와야 사업이 되기 때문에 자꾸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 거 아니고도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주변에 보면은 돈 안 들이고도 내 맘에 드는 그런 식물들 찾아보면 많이 있습니다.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정말 꼭 마음에 드는 거는 비록 외래 수종이라 할지라도 몇 포트 정도는 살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게 계속 늘어나게 되고 특히 군식을 하게 될 경우에는 비용이 점점 점점 커집니다. 뭐 그런 거는 꼭 그렇게 몇 포트 구매하는 거는 괜찮지만 그냥 우리 주변에 흔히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조금만 정성을 기울이고 내 품이 들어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리면 어때요? 그 삽수하고 삽목하고 그 재미로 치유효과를 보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느린그린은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원래 촉지 삽목을 할 때는 한 두 마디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새 줄기를 받아내는 게 통상적이지만, 제가 이번에 실험을 하는 것은 뭐냐면 길게 묻을 겁니다. 길게 묻어서 이 중간중간에 이 공기뿌리, 그래서 빨리 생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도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일부러 20에서 30cm 정도 이렇게 끊어 가지고 새순하고 끝에만 놔두고 심을 겁니다. 따로 모종 작업을 생략하는 것은 그것도 일이잖아요. 편하게 하려고 합니다. 편하게. 예.